좋아요, 구독, 알림! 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어? 근데 여긴 어디지? 우와, 건물들이 진짜 이쁘다. 요즘엔 볼 수 없는 건물들이에요. 오, 우와, 아, 옛날 은행이네. 옛날 은행? 이거는 옛날 우체국. 오, 그럼 여긴 뭐지? 우와, 오, 옛날 자전거도 있어. 응? 와, 예쁘다. 응? 쟤는 누구지? 어? 강아지다. 강아지, dog. 뭐야, 너 왜 혼자 있어?
옛날 마을에 온 걸 환영해. 여기에 나 말고 8마리의 동물 친구들이 숨어 있어. 이 기찻길을 따라가면 친구들도 만나고 옛날 마을도 구경할 수 있을 거야. 그럼 8마리의 다른 친구들도 빨리 찾아줘.
오, 좋아. 재밌겠는데? 기찻길이 어디 있다는 거야? 어, 여기 있네, 여기. 기찻길. 친구들 진짜 기찻길이에요. 헉, 기찻길을 걷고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오, 진짜 다른 세상이네? 우와, TV 봐. 친구들, TV가 진짜 옛날에 있던 TV예요. 캐리는 어렸을 때 이런 TV 없었는데? <laughs> 오, 아, 이거는 알아. 그 커피에 타먹는 프림. 오, 진짜 병도 옛날 병이네? 헉, 신기하다. 오, 헉, 진짜 이런 우산이 있었다고? 친구들이 보고 있는 지금 우산이랑 다르죠? 비닐 우산이에요. 진짜 비닐로 만든. 근데 이거 그러면은 비가 좀 강하게 <laughs> 오면은 빵꾸가 뚫리지 않을까? 우와, 옛날 치약이랑 칫솔, 비누도 있고. 헉, 샴푸? 세상에. 뭐가 많다. 우와, 옛날 껌도 있고. 헉, 진짜 옛날 세대에 온 것 같아. 어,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친구들은 모를 것 같은데 과일 가게 가면은 과일 담아주는 통. 캐리 알아. <laughs> 설탕통도 있네. 이렇게 큰 설탕을 판매했다고? 오! 옛날 라면. 이것도 못 봤던 라면인데? 이건 아직 있는 거 아닌가? 아닌가요? 왕! 돼지다.
피그.
뭐야, 먹을 거 옆에 있었네? 안녕? 우와, 신기해. 맛있겠다. 이거는 뭐지? 아, 옛날 전화기.
아, 이렇게 돌려가지고 하는 전화기다. 친구들 모르죠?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숫자에 맞게 이렇게 돌려서 하는 거예요. 0, 1, 0 이렇게. 여기는 뭘까요? 이게 뭐지? 아, 이거 그거다. 커피 자판기. 와, 진짜 옛날 거네. <laughs> 이것이 무엇이야? 우리 그 놀이터에 있는 그 뺑뺑인가? <laughs> 옛날 뺑뺑이다. 어? 잠깐. 너는? 친구들, 누구게요? 맞춰보세요. 귀만 봐도 알 것 같은데. 정답은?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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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안녕, 나는 양이야. Sheep. 내 이름은 Sheep.
바로 찾았네. 친구들 다들 맞췄죠? Sheep. 어, 저기도 있어. 이게 뭐야? 오, 움직여. 이것도 움직이나? 움직이네? 너는 누구냐? 너는 누구냐? 친구들 누구예요? 짜잔 짠. 스네이크,
뱀.
안녕, 뱀아. 뱀, 여기 있어. 여기는 뭐지? 여기는 없나? 오호호. 없군요. 오! 미끄럼틀도 있네? 와, 진짜 예쁘다. 알록달록. 아, 이쪽으로 올라가면 안 되지. <laughs> 계단으로 올라가야지.
계단을 타고 올라갑니다.
계단을 타고 올라오니까 누가 기다리고 있는데? 친구들 맞춰보세요. 일단 나는 머리에 뿔이 있어요. 뿔 보여요? 뿔. 그리고 힌트 또, 나는 이렇게 수염도 있어요. 누구게요? 누구게요? 그리고 내 코는 돼지 코를 닮았어요. 내 이름은 용! Dragon! 친구들 맞췄어요? 이거 조금 어려웠는데 이번 거는? 맞힌 걸로. <laughs> 자, 내려가 볼까? 슝. 어?
너는 누구냐? 아, Three, 마우스.
안녕? 너 너무 귀엽다. 대박. 햄스터 같아. 자, 여긴 없나요?
있다. 이번에도 맞춰보세요, 친구들. 짜잔. 근데 이번엔 무늬가 쉬워서 귀만 봐도 알 것 같죠? 정답은 호랑이, 타이거. 이거는 바로 친구들 다 맞췄을 것 같아. 타이거 안녕. 타이거. 여긴 어디야? 이거 그거다. 옛날에 캐리 학교 다닐 때 만들었던 건데. 아, 맞아. 이런 게 있었지. 막대자석. 신기하다. 맞아, 저 모양자. 캐리 어렸을 때 있던 거예요. 지금도 있죠? 이건 뭘까? 아, 맞아. 학교 앞에 문방구 가면 팔았던 거다. 귀걸이, 반지. <laughs> 와, 한복. 헐, 영심이. 친구들 알아요? 모르죠? 우리 친구들 모를 것 같은데. <laughs> 여기도 있네. 기차. 오호, 건담도 있고. 헉, 이건 뭐야? 오호. 아, 운동회 할 때 천군 백군. 우리 친구들도 아직도 하나요? 크레파스도 있고, 슬리퍼, 옛날 실로폰도 있고, 캐스터네츠. 착착착착. 물총도 있네. 이거 물총인가? 오, 신기한 거 너무 많다. 오! 아바타 친구들! 캐리 어렸을 때 많이 했던 아바타 놀이. 옷 입히기 꾸미는 그런 놀이. 아직도 있지요? 어머! 찾았다. 이번에는 몽키. 원숭이. 웃기끼 원숭이. 안녕. 딱지도 있어. 진짜 옛날 딱지다. 와, 캐리도 이건 못 봤는데? 와우. 몰라. 뭐야? 돼지 저금통! 추억의 돼지 저금통이다. 맞아. 엄마 아빠가 용돈 주시면 여기 항상 모았는데. 모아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열어가지고 <laughs> 맛있는 거 사 먹고. <laughs> 잠깐만. 오! 찾았다. 친구들 마지막이에요. 누구게요? 힌트를 줄게요. 나는 귀가 길어요. 이만큼 길어요. 그리고 나는 점프를 잘해요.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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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그리고 나는 당근을 좋아해요. 정답은 땅총 토끼, rabbit. 안녕, 나는 토끼야. 잠깐만. 그러면 총 9마리의 동물 친구들을 다 찾은 것 같은데? Yes! 그럼 우리 동물 친구들을 불러볼까요? 망망! 강아지, dog!
뱀, snake. 꿀꿀 꿀꿀.
돼지, pig. 아, 호랑이, tiger. 용, dragon. 찍찍찍찍. 쥐, 마우스.
웃기기, 원숭이, monkey.
깡총깡총, 토끼, rabbit. 친구들, 오늘 캐리와 함께한 숨바꼭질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그렇다면 캐리는 더 즐거운 숨바꼭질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
해피 패밀리 캐리.